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말이죠, 조국 사태로 완전히 두 동강이가 나는 그런 형국입니다. 정말 심각한 그런 수준입니다. 양 진영에서 서로서로 대립과 반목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말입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최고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문재인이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조국에 대한 지명을 철회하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문제 발단의 원인인 조국 또한 스스로 아, 나 이제 그만 사퇴하겠습니다, 이렇게 표명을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과연 말이죠, 조국을 법무장관에 임명함으로써 얻어지는 실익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런 국가 분열상보다 더 큰 실익이 얻어질 수 있는 것입니까? 단지 자기가 좋아한다, 그리고 자기 진영 사람들이 좋아한다, 이런 단순한 오기 때문에 반대쪽 입장을 그렇게 압박을 하는 것입니까? 정말 말입니다. 조국이 법무장관에 임명되기 이전부터 여러 가지 걸림돌이 많았습니다. 법무장관으로서 자격이 안 된다, 이런 의견이 많았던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 웅동학원 문제라든지 또 사모펀드 문제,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이지 않습니까? 또 이전 조국이 젊었을 때 가입했던 사노맹 문제, 이런 문제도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우리 국민들의 마음에 크게 심적으로 분노를 일으킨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조국 딸의 여러 학사 문제입니다. 우연과 행운, 이런 것이 겹쳐졌다는 조국 딸의 여러 가지 입학 관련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국민들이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과 조국 부인, 조국 딸이 합심해서 이런 여러 가지 성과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성과들, 이런 것에 우리 국민들이 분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 딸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단국대 의대에서 의학 논문의 제일 저자로 등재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논문이 굉장히 어려운 논문입니다. 에스씨아이 이급 그런 논문입니다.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또 전공의가 되고 이런 상태에서도 쓰기 어려운 그런 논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내세워서 고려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물론 다른 요인도 있었겠죠. 그러면서 공주대학교 학술 논문이라든지 또 과학기술상 장려상이라든지 이런 것을 모두 모아서 인문계 학교에서 이공계 대학으로 그렇게 진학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떡합니까? 이번에 고려대 입학에 상당한 근거가 됐던 단국대 의학 논문, 이 논문이 지정 취소가 됐습니다. 대한병리학회에서 이 논문은 여러 가지 정황상 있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지정, 직권 취소를 시킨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 논문은 그 가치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 논문을 근거로 해서 입학시켰던 고려대학교 입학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래서 앞으로 고려대학교 입학이 취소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런 결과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대학에서 입학이 취소되면 지금 다니고 있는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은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자동적으로 그 입학이 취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국 딸은 이제 고졸로, 고졸로 다시 환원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예는 이전에 최서원 씨의 딸 정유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화여대 다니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화여대 입학이 취소되고 또 고등학교 입학도 취소되고 그래서 중졸로 남게 됐습니다. 앞으로 조국 딸도 그런 결과가 빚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대학 입학도 취소되고 또 이것을 근거로 해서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입학도 취소되는 그런 결과가 저는 빨리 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문제가 생겼죠. 바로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자기소개서에 기재됐던 동양대학교 총장상 수상 문제, 이 문제도 지금 큰 화근이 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바로 조국 딸을, 조국 부인을, 조국을 낭떠러지로 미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동양대 총장상. 그런데 실제 동양대 총장인 최성해 총장은 자신이 조국 딸에게 이런 상을 수상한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자 화들짝 놀란 조국 부인 동양대 교수죠. 총장에게 전화를 걸어서 자기가 영재, 영어 영재 센터 원장을 맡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에서 정결로 상을 줄 수 있다, 이런 보도 자료를 내달라고 총장에게 요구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최 총장이 안 된다. 이미 여러 서류가 검찰의 압수수색에 의해서 지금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거부 의사를 밝혔다. 이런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또 여권의 실세, 바로 유시민이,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최 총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명목은 자기가 유튜브를 하지 않습니까? 뭐 알레레온가 그런, 그런 유튜브를 경영하는 기자로서 취재를 한다, 그런 식으로 말을 되돌렸지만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유시민 같은 거물이 총장에게 전화를 건다. 그러면 전화를 받는 동양대 총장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또 여기에 덧붙여서 경상남도 지사를 지낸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또 전화를 해왔다는 것입니다. 말은 뭐 여러 가지 사항을 뭐 묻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 전화를 받는 동양대 최성해 총장은 어떤 기분이겠습니까? 압력을 느낄 그런 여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민주당 쪽 좌파 성향의 사람들은 이렇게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주 사람들을 옥죄는 것입니다. 지금 말입니다. 이게 동양대 총장 수상 문제, 이것도 사실 문제가 됩니다. 이게 가짜 총장상 아닙니까? 그러면 부산대 의전원에서 이 문제로 인해서 입학을 취소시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벌써 지금 고려대 입학의 근거가 됐던 단국대 의학 논문이 지금 취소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와 더불어서 두 가지 사항이 벌어진 것이죠. 지금 말입니다. 조국을 지키기 위한 정부라든지 그리고 청와대 사흘 걸고 지금 지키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 또 박상기 법무장관이 조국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에 대해서 아주 쓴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치 검찰이라든지 뭐 구테타 운운까지 그렇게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수사에, 수사 독립에 방해가 되는 그런 행동 아닙니까? 이에 대해서 대검 쪽에서는 아주 불쾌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소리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팔십다섯 개 대학 교수 한 이백여 명은 조국이 사퇴에 대한다. 이런 내용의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고 지성인 바로 대학 교수들입니다. 이런 대학 교수들이 이런 상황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앞으로 이런 내용이 굉장히 국민들에게 많이 전파가 될 것입니다. 시국선언 좀처럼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대학 교수 이백여 명이 이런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또 서울대 총학생회라든지 또 서울대 로스쿨 학생들도 조국을 사퇴하라 이런 촉구 서명을 했습니다. 특히 로스쿨이 어떤 학교입니까? 바로 조국을 스승으로 하고 있는 그런 제자들입니다. 이런 제자들이 상당수가 모여서 조국에 대해서 사퇴를 요구했다. 이런 문제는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 밖에 고려대학교라든지 다른 대학에서도 다시 촛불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문재인은 계속해서 조국을 임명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말이 되겠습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왜 조국을 이토록 움켜잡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말이죠. 국회에서 뒤늦은 인사청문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여야가 합의해서 인사청문회가 열리는데 이것 또한 정의 문제 때문에 굉장히 불협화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인사청문회 과연 실익이 있겠습니까? 지금 모든 국민들이 조국이라고 하면 넌지리를 칩니다. 고개를 아주 그냥 돌립니다. 그런 상태에서 문재인 정부는 계속해서 조국에 대한 그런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계속 끌고 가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런 자신감이 나왔습니까? 여러분, 실제 문재인 정부 현장에 나가서 한번 여론을 청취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 자신감이 바로 의용 여론조사기관, 무슨 무슨 밑이라든지 이런 여론조사기관에서 나오는 여론조사 결과, 그것을 보고 지금 자신감을 가지는 것입니까? 오백 명을 상대로 조사한 그런 아주 어처구니없는 조사 결과를 가지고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는 것입니까? 지금 현장에 나가서 시중 여론을 한번 청취를 한번 해보세요. 어떤 상황인지. 만일 조국을 계속해서 그냥, 그냥 같이 간다. 앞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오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정말 너무 많았습니다. 조국이라고 하면 아주 이가 갈립니다. 국민의 정신을 분란시키게 만듭니다. 스트레스를 주고 있습니다. 제발 문재인 내일이라도 청문회 결과 순응한다 이렇게 하면서 조국에 대한 지명을 철회하십시오. 그리고 조국 또한 스스로 더 이상 망신을 당하기 전에 스스로 물러나는 용단을 내리기 바랍니다. 한번 남자가 결단을 내릴 때도 있다. 가족을 위해서, 또 자기 주변을 위해서, 자기가 한때 몸담았던 청와대 민정수석 그때를 생각하면서 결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경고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